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평경장입니다. 현재 3개월 동안 비트코인은 고점을 넘기지 못했고요. 또다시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에 정말 희망이 없는 거냐? 그게 아니라면 언제쯤 진짜 희망을 품어도 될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다뤄보려고 합니다. 우선 해당 테이블은 비트코인 ETF 유입량과 유출량을 나타낸 표이고요. 가장 오른쪽이 토탈 값으로 보시면 될 듯합니다. 그래서 해당 표를 이번 주 월요일부터 체크하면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까지 세 번째 수요일을 제외했을 때 전부 유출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출될 때 특징은 GBTC만 유출을 좀 많이 기록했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피델리티나 기타 ETF사들도 좀 유출을 기록하고 있는 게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은 그렇게 좋지 못하다라는 해석이 존재하고요. 하지만 차트적으로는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11일 같은 경우에는 200 밀리언, 하나당 13억 정도 해당하니까 대충 한 3천억 정도 계산하고요. 그 다음에 좀 더 높은 한 10% 증가한 226 밀리언 이 정도 수치를 기록했는데 이상하게 차트는 67K 또는 66.2K 부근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라인, 해당 가격이 1차 지지 라인으로서 좀 인식되고 있다라는 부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고려해 볼 게 이 유출량이 비트코인에 얼마나 영향을 주었는지 해석을 해야 되는데 사실 이런 데이터를 보고 많은 분들이 해석할 때 정말 간단하게 해석합니다. 유출이 됐으니까 비트코인 차트에 영향을 줬다라고 해석을 하는데 정확한 원인을 짚기 위해서 좀 더 세밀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실제 시장에서는 먼저 IBIT나 FBTC 같은 블랙락과 피델리티 같은 비트코인 ETF에서 먼저 영향을 받고요. 그 시간이 늦은 저녁부터, 한국 시간 늦은 저녁부터 새벽 시간에 이렇게 내려가고 또는 내려가서 바닥을 기고 이런 부분이 확인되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차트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이때 비트코인이 얼마나 영향을 받았는지 이 부분을 확인하려고 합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었던 화요일날 200 물량, 그 다음 목요일날 226 밀리언 이 물량이 유출되었을 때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일봉보다 1시간봉으로 생각해주세요. 1시간봉 차트에서 급격하게 무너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10%가 추가된 물량이 유출됐을 때 똑같이 무너지지만 같은 크기도 아니고 대략 66K, 66.2K에서 지지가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 다 동일한 바닥 가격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하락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하락이 동일하게 또는 거의 비슷한 수치로 영향을 주었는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그 하락 크기 또는 하락 모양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냥 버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습은 하락을 하는 게 아니라 버티고 있다. 그러니까 지지가 이뤄지고 있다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현재 구간은 사실 99일선에 의한 또는 99일선 부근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 모양새를 보면 장기선 지지 부근에서 내려가고 있지 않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만큼 중요한 구간이라는 걸 말하고 있는 건데 이 중요한 구간일 때 좀 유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뭐 99일선이 중요하다 그런 뜻이 아니고요. 99일선이든 뭐 추세선이든 그런 중요한 구간이 나타났을 때 그 구간에서 지지가 되냐 아니면은 무너지냐에 따라서 향후 방향성이 크게 나올 때가 많습니다. 특히나 지금 같은 경우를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뭐 지금은 99일선에서 지지를 받고 있지만 이 선이 무너지고 이런 저가들을 이탈시켰을 때는 과거와 같은 케이스를 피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관찰을 해야 되고요. 현재 차트에서 형성된 저가들을 이탈하지 않는지 지켜주는지를 계속 지켜보셔야 됩니다. 사실 한 달 동안 지켜보긴 했거든요. 이렇게 지루한 장세를 좀 고통스럽게 이탈하냐 이탈하지 않냐, 이 라인을 이탈하냐 이탈하지 않냐 이런 부분들을 지켜봤지만 결국 실제 정답지가 나오기 전까지는 지켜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말을 좀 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지켜보는 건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저도 그렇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는 뭐 무슨 무슨 트레이더, 매매를 잘하는 사람들, 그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차트에 똑같은 시간을 보내면서 해당 구간의 중요도를 책정하고 지켜보고 있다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정답이라는 게 없고 계속 보시고 정답지를 찾아가야 됩니다. 지금은 그런 자리고 중요한 자리라는 걸 말씀드릴게요. 그러면은 지켜보다가 지지가 일어났을 때, 지지가 실현됐을 때 어떤 해석을 할 수 있냐? 사실 저가를 무너뜨리는 하락만 아니라면, 그러니까 저가를 무너뜨리지 않고 어떤 식으로 차트가 진행되든 그 모든 부분에 대해서 저는 긍정적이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뭐 큰 양봉이 나와서 상승세를 주도하고 우상향을 시키는 강세장이 표현되는 장뿐만 아니라 그냥 작은 캔들로서 뭐 1% 또는 0.5%만 올려놓는 뭐 약간의 천국의 계단처럼 그런 차트가 나오더라도 그냥 모든 상황은 긍정적일 겁니다. 아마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모든 투자자가 확신을 제대로 갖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확신을 말해도 그 내면에는 확신이 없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왜냐하면 근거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거래량은 줄어들 거고 거래량은 거의 바닥을 칠 것이고 그 이후에 나오는 차트에 대해서는 큰 의미를 두지 마세요. 저가 이탈만 아니라면 괜찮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지금 드리는 말이 사실 이번 주말과 다음 주에 굉장히 중요해질 거예요. 왜냐하면 ETF 유입 차트를 보면 31일부터 1월 2일이 생략되고 그 다음 3일이 진행되고요. 8, 9가 생략되고 10일이 진행됩니다. 주말에 안 돌아간다는 거예요. 이게 금융상품이기 때문에 주말에 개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뭐 14일 데이터 토요일 오전에 기록되겠죠. 하지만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데이터가 기록되지 않습니다.
즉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시장은 굉장히 뒤숭숭한 상태를 보낼 거고요. 체감상 3일 정도를 보낼 겁니다. 과거에는 이런 방금 말씀드렸던 1일과 2일 그리고 7일과 8일에는 당연히 유입되는 양도 없고 유출되는 물량도 없기 때문에 몸통이 거의, 그러니까 시가 종가가 거의 동일한 상태를 보일 때도 있고, 아니면은 몸통이 0.5%, 0.7% 정말 의미 없는 캔들만 나타낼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당장 토요일과 일요일에 우리가 좀 준비해야 되는 거는 사실 유입과 유출이 없다는 내용도 맞지만 하락이라는 요소가 발생했을 때, 하락이라는 이슈가 영향을 줬을 때 버텨줄 물량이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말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지 않고요. 좀 걱정을 하면서 좀 차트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번 주는 이 내용만 걱정하시면서 시장을 바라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악재 물량이 없다면 사실 내려갈 이유도 없습니다. 유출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이 다음부터는 약세장이 언제 끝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 지난 4월장을 말씀드리면서 설명하려고 해요. 우리가 하락을 지켜봤을 때 대단히 파동적으로 움직였었고 저가를 이탈하냐 안 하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결국에는 웨지를 가져가면서 상승하지 않겠냐 이런 의견을 좀 공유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상승에 영향을 미쳤던 것은 따로 있었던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57K부터 72.5K 또는 72K까지 상승했을 때 어떤 요인 때문에 상승을 했냐, 이 부분에서 ETF 유출이 유입으로 전환된 겁니다. 그래서 날짜를 보면 5월 3일, 5월 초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차트를 보면 알 수 있듯이 고점이 내려가다가 저점을 올려치는 추세가 전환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팩트가 여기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상황은 지금 현재랑 다를 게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확대를 해서 하락할 때 5월 초까지 시장을 지켜보면 양전하기 전에 유출되는 물량이 많았기 때문에 저가도 이탈시키고 정말 안 좋은 장세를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5월 10일로부터 약간 60밀리언, 대략적으로 한 100억 정도가 유출된 다음에 한 2,600억 정도, 2,700억 정도가 유출되고 또 3,000억 정도가 유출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 수치랑 이 수치랑 다를 게 없습니다. 유출될 때 차트가 내려가는 모양새 또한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다음에 희망을 걸어볼 부분이 뭐가 있냐? 그냥 당연한 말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순유입을 전환하는 뭐랄까 약간 좀 논리적인 설명이나 또는 힌트라든지 암시되는 부분이나 그런 부분은 사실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 그냥 구라예요. 그냥 그렇다고 믿을 뿐입니다. 하지만 항상 이런 중요한 자리나 이런 매매 자리들은 여러분들한테 확신을 주는 자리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정말 미친 듯이 카운팅을 하기도 하고요. 엘리어트 파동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바닥 부분을 얼마나 터치했는지 카운팅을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확신을 얻기 위해서 정말 몇 날 며칠을 고생하는 이유도 이런 자리들은 힌트나 암시 따위를 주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거기서 판단을 내려야 합니다. 이런 자리를 선호하든 안 하든 결정을 해야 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냥 관망을 하는 것도 선택일 거고요. 존버를 하냐, 더 매수를 하냐도 선택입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모든 분들이 아시겠지만 순유입으로 전환되는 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다만 그 시기가 정확히 예측되지 않을 뿐이에요. 지금같이 유출 기간이 지금은 좀 짧은데 길더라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짧으면 좀 좋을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기간과 상관없이 버텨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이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3월부터 대개롱이고요. 사실 지금 같은 경우 상승이 좀 늦게 나오고 있어서 약간 곤혹을 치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모든 분들이 제 전략을 따라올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저는 그 전략을 고수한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평경장이었습니다.